안녕하세요. 커들포드예요. 초보자들이 이제 뜨개질 하다가 많이 겪는 일들이 종종 있는데, 보통 초보자들이 제일 많이 뜨는 게 이제 stockinette stitch죠. 그래서 이렇게 stockinette stitch를 뜨다 보면은 초보자들이 가끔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 제일 많이 이제 하는 실수가 겉뜨기, 이 니트 스티치를 떠야 될 때 이렇게 안뜨기를 뜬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실수로 구멍이 나게 된다든지, 이렇게 구멍이 나는 경우는 중간에 이제 실이 걸려서 그걸 코인 줄 알고 그냥 떴다든지, 내지는 겉뜨기 상태에서 이 실이 뒤쪽에 가 있어야 되는데 앞쪽에 와 있는 거를 그냥 모르고 떠서 그걸 그대로 계속 떠올렸을 때 이렇게 구멍이 나게 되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yarn over 같이 이렇게 구멍이 나는데, 어느 정도 이제 떠올라간 다음에 이 실수를 발견하면 고치기가 힘들죠. 초보자들이 이제 대부분 이런 실수가 있으면 이만큼 풀고 다시 뜨는 경우가 있는데, 간단하게 이제 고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너무 많은 실수가 있을 경우에 이거를 이제 다 고치게 되면은 코가 엉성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시 풀고 뜨는 게 더 예쁘게 편물이 완성이 되겠지만, 간단한 실수 정도는 이제 뜨면서 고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요 부분, 원래 패턴에서 명시한 대로 예를 들어서 stockinette stitch라면 그 부분까지 이제 갈게요. 고쳐야 될 지점이 오면, 자, 여기 고쳐야 될 지점이 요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오게 되면 여기서 코를 풀어내겠죠? 자, 풀어내서 보면 사실 원래 여기는 코가 있으면 안 되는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제 이렇게 뜨게 되면 이렇게 코들이 심하게 늘어나 있죠. 주로 이런 경우는 처음부터 다시 뜨는 게 좋아요. 요 지점부터 다시 뜨는 게 좋아요. 이렇게 심하게 코가 벌어진 상태가 아니라면 주로 이제 뒤에서 코를 당겨서 어느 정도 코를 재정비해 줄 수 있어요. 코들을 이렇게 당겨서 벌어진 부분을 이제 메꿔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심한 정도가 아니라면 코드를 당겨서 이 부분을 메꿔줄 수 있어요. 네. 어느 정도 뜨고 나서 뒤에서 이제 코를 정리하면 이 부분이 조금 더 가지런하게 메꿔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실수한 부분까지 가볼게요. 자, 이 지점에서 지금 실수를 한 코가 여기죠? 그래서 더 풀어낼게요. 자, 여기 코를 풀고 여기서부터 다시 겉뜨기로 고쳐야 되겠죠? 그래서 겉뜨기가 되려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줄들이 이렇게 보이죠? 이 줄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가는 겁니다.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코바늘로 떠올려 가기도 하는데 이렇게 코마금 하듯이 그냥 대바늘로 뜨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다시 떠올라가면 한 칸씩 코를 고쳐줄 수 있겠죠? 이렇게 들고 한 칸씩 이렇게 해서 끝까지. 여기도 코가 고쳐졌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하나 고칠 게 보이죠? 예를 들어서 이 지점부터는 안뜨기로 이렇게 떴어야 되는데 겉뜨기로 떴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지금 요 틀린 지점까지 간 다음에 코를 풀어내고, 자, 여기서부터는 안뜨기로 갔어야 되는데 겉뜨기로 간 거예요. 그러면 요 실들이 다 앞으로 와야겠죠. 앞으로. 그래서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그 다음 요 선을 앞으로, 코 앞으로 두고 이 상태에서 코바늘로 하셔도 되고요. 바늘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냥 바늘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앞에다 둔 상태에서 요 코 안으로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칸씩.
코바늘로 하면은 이제 좀 편리하니까 코바늘로 하실 분들은 코바늘로 하나씩 또 올라가면 되겠죠. 이렇게 한 칸씩 올라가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코를 다 고쳤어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늘리기를 했는데 코가 풀렸다고 해보죠. 예를 들어서 6코 남았을 때 여기서 M1L을 해볼게요. M1L 같은 경우에 요 바를 앞에서 뒤로 잡고 이렇게 뒷실에다가 코를 만들어 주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조금 떠볼게요. 대칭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쪽 면에서 6코 뜨고 M1R을 해보죠. 자, M1R 같은 경우에는 요 사이의 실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걸어주는 거죠. 이 상태에서 요 앞에 겉뜨기로 떠주고 코가 하나 늘어난 거죠. 이 상태에서 쭉 떠볼게요.
코의 모양을 잘 보기 위해서 약간 올라가 보자.
그래서 앞에서 편물의 모양을 한번 볼게요. 코가 만들어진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이쪽 부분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 부분이 M1R을 한 지점이에요. 그리고 이쪽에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M1L을 한 지점이에요. 코의 모양을 잘 보시면 M1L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코의 방향이. 그리고 M1R을 자세히 보시면 코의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기울어 있어요. 그래서 M1L은 이쪽으로 기울고 그 다음에 M1R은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뜨다가 코가 풀렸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먼저 여기 M1R이 있는 지점, 자, 여기가 M1R이 있는 지점이에요. 이 두 코가 풀렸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렇게 풀렸어요.
자, 코를 다시 주어야겠죠? 그래서 우선 이쪽에 풀린 코를 다 주워 볼게요. 여기는 그대로 이제 하나하나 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M1R이 있었어요. 요 단에. 지금 사라졌죠? 자, 그렇다면 여기를 이제 M1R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세히 생각해 보시면 M1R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앞으로 실을 해서 여기에 코가 만들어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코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비틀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모양 그대로 잡고 그대로 코를 떠 올라가면 되겠죠? 똑같이 이렇게, 다음 또 이렇게 코를 올라갔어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 M1R을 다시 만들어줬어요. 그죠? 다시 이제 여기 M1L을 고쳐볼게요. 뜨다가 M1L이 있는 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요 코가 요거죠. 그래서 요거를 풀어내 볼게요. 자, 사라졌죠? 이 지점에서 M1L이 있었어야 되는 지점이에요. 그렇다면 M1L은 생각해 보시면 앞에서 뒤로 코를 잡은 다음에, 그죠? 뒤에서 겉뜨기 해준 그 모양이죠. 그러니까 코가 어느 방향으로 비틀어져 있나요? 이쪽, 왼쪽으로 돌아가 있죠. 이렇게 왼쪽으로. 그래서 코를 그대로 왼쪽으로 비트시면 됩니다. 이 비트 모양 그대로 그 다음 단부터 주시면 돼요. 이렇게 비튼 상태에서 왼쪽으로 비튼 상태에서 코를 주어서 다시 올라가면 되겠죠. 이렇게.
끝까지 떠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다 고쳤어요. 보시면 이쪽에 M1L을 했어야 되는 지점, 코가 하나 늘어났죠? 이쪽으로 기우는 모양으로 코가 늘어났어요. 이렇게. 그리고 M1R을 했어야 되는 지점, 자, 여기서 똑같이 이쪽으로 기운 모양. 그래서 자세히 생각해 보시면 코가 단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그 상태가 M1R이나 M1L입니다. 그래서 고칠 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고치시면 되겠어요. 자, 요 코가 크게 보여드릴게요. 코가 요렇게 비틀어져서 오른쪽으로 비틀어지면 M1R이고요. 그 다음 M1L은 코가 이 상태에서 가운데 있는 바가 비틀어서 왼쪽으로 돌아가면 M1L입니다. 쉽죠? 그렇게 해서 중간에 M1R이나 M1L을 빼먹으셨어도 얼마든지 이 바를 집어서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코바늘 같은 경우에 코바늘을 사용하면 좀 더 쉬우니까 코바늘 예를 들어보죠. 저는 주로 이제 코바늘 사용하는 게 귀찮아서 그냥 바늘로 그대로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지점에 여기 M1R을 했었어야 된다고 칠게요. 자, 그럼 어떻게 돼야 되죠? 이 코가 오른쪽으로 돌아갔어야 돼요. 오른쪽. 자, 이 상태에서 요 바 하나하나 코가 생겼어야 된다는 뜻이죠. 그 위에서 위로 전부 다 바 하나하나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제 M1R을 하나 만들어 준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지점에 M1L을 만들었어야 된다고 치면 이 지점에서 코를 들어서 왼쪽으로 돌리시면 되겠죠. 왼쪽으로 돌린 다음 이 위에 바 하나하나 다 코를 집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떠 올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M1L 모양으로 코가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죠? 물론 이런 식으로 <laughs> 고치시면 편물이 울퉁불퉁해질 수 있어요. 어느 정도까지는 블로킹으로 커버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간단한 실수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까지는 블로킹으로 커버가 되고요. 또 이렇게 코가 많이 늘어난 경우에는 뒷면에 이제 코드를 좀 당겨서 늘어난 부분의 코를 조금 더 당겨줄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고쳤다면 늘어난 부분의 코드를 옆에 주변의 코드를 당겨서 조금 밸런스를 맞춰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맞춰주실 수는 있어요. 그리고 블로킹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까지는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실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고치실 수 있겠죠.